재학생은 줄어드는데 재수생은 계속 늘고 있어. 그놈의 의대 간다고. 고등학교 1학년 때 모의고사 점수 봐서 조금 괜찮게 나온 것 같아. 근데 거기서 한 등급 정도 낮게 내가 수능에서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왜냐면 엄청나게 많은 재수생들이 상위권에 껴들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정시는 굉장히 좁은 문이다 라는 걸 우리가 깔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도 저 자신 있습니다. 열심히 꾸준히 해가지고 한 방 노려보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할 텐데, 결정적으로 입시 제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느냐. 현 고1부터 정시에서도 내신 반영하고 수능 내신 학생부까지 챙겨야 된다. 지금 2028학년도 입시죠. 지금 현 고1 친구들이 대학교에 입학하는 입시 전형이 하나씩 발표되고 있는데 정시에서도 수능 생기부를 반영합니다. 서울대, 건국대, 경희대에서 발표를 했는데 서울대도 정시에서 교과 성적 40%나 반영을 하고요. 경희대도 학생 수능에서 교과 비교과를 반영을 합니다. 그리고 건국대도 학생부 정성평가를 정시에서 반영합니다. 정시 재수생이랑 싸워야 되고 정시도 내신 봐야 되면 내가 해야 될 거는 뭐죠? 우리 재학생들이 대학 가기 가장 쉽다고 하는 수시를 노려야 됩니다. 수시는 무엇이냐?